무속인 10명도 놀란 올해 마지막 대운, 팔자 통째로 바뀌는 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복을 부르는 하루가 시작됩니다. 무속에서는 말합니다. 하늘의 문은 한 해에 세 번 크게 열린다. 그중 마지막 문이 열리는 시기가 바로 11월 절기 입동입니다. 이때 사주에서는 운의 자리가 바뀌며 잠들어 있던 기운이 새 주인을 찾습니다. 특히 올해는 편인과 정재가 서로 맞물려 과거의 손실이 회복되고 잃어버린 기회가 되살아나는 해막의 흐름. 이 띠들은 그 변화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. 고생으로 굳은 살이 된 팔자가 부드러워지고 닫혀있던 인간관계의 문이 다시 열리며 돈의 길과 인연의 길이 동시에 트입니다. 무속에서는 이를 팔자의 매듭이 풀리고 새 줄이 이어지는 시기라 부릅니다. 그래서 무속인 10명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이 띠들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운명이 통째로 새로 써지는 사람들입니다. 올해 마지막 대운, 팔자가 완전히 바뀌는 띠는 바로 용띠, 닭띠, 쥐띠, 개띠입니다.